끊겼어요. 하나는 보쌈을 해 먹을 거고 하나는 배추전을 해 먹을 건데요. 오늘도 뒤집어지게 또 먹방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좀 이따 봬요. 큰일 났습니다. 생각을 해보니 제가 어제 병원을 가서 선생님께 혼났거든요. 2kg가 쪄서 왔다고 혼났어요. 제가 고지혈증이 있거든요. 근데 보쌈이랑 배추전이 웬 말입니까?
삼촌 어디 갔지?
동네에 예쁜 언니를 둬서 저는 살이 포동포동하게 오르고 있습니다. 오늘 열심히 먹고 다이어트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 먹방을 찍기 전에 맛있는 배추전을 하는 걸 보여드리고 보쌈 끓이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빵빵빵빵빵. 배추전.
먼저 응, 이거 족발이지.
족발? 아니, 보쌈.
보쌈?
보쌈. 언니가 준 배추와 김치, 그다음에 배추전, 양념감장. 오늘은 그냥 야무지게 먹고 영상은 안 찍기로 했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먹고 있어 갖고요. <laughs>